현빈이 연기한 주요 남성 캐릭터의 불명확한 죽음으로 알함브라 회고록의 과실로 끝난 청중은 실망했다. 1월 20일 영화 알함브라의 추억 가 마지막 에피소드로 방영되었습니다. 16개의 에피소드 이후 관객은 서로를 포착하는 장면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끊임없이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작업이 끝나면 시청자가 더욱 상심하게 됩니다. 알함브라 영화의 오프닝 추억은 송재중의 야심적인 프로젝트다. 이것은 최대 225억 원의 끔찍한 비용으로 낭만적인 드라마로 제작된 환상적인 작품이다. 이 영화는 현대 기술로 외국에서 촬영되었습니다. 사실 영화의 평균 평점은 8.4%에 도달했으며 가장 높은 에피소드는 10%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 영화는 여전히 독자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빈과 박신혜의 실제 생활과 게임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관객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한다. 그러나 오랜 투쟁 끝에 이해할 수 없는 세부 묘사로 청중은 마지막 에피소드가 나머지 모든 질문을 해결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나 작가 송재중은 혼란스러운 결말로 인해 불안감을 느끼게 했다. 캐릭터 유진진, 현빈, 은 게임에서 실수로 엠마, 박신혜의 게임 캐릭터, 에 찔려 죽어 Memories of the Alhambra 게임의 모든 데이터를 지우면서 게임 자체를 재설치했습니다. 따라서 어느 누구도 남성 리드를 찾거나 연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박신혜의 다른 실제인 정혜준은 아직 유진이 살아있고 항상 그를 찾고 있다고 믿는다. 관객은 유진우가 지난 5분간 어딘가에 계속 존재할 것이라는 희망이 조금 있다. 시청자들은 남성 리드가 아직 살아있고 커플의 로맨스가 열려있는지 여부를 확신하지 못합니다. 우진우의 싸움으로 마침내 모든 사람을 볼 수 없었습니다. 이 영화의 결말은 파리 러브 스토리보다 충격적이다. 나는 그런 무책임한 결말을 본 적이 없다. 작가는 문제가 있는가? 그 캐릭터는 여전히 살아있는가? 그들은 숨어있다. 이것은 열린 결말이 아니지만 제작자는 영화를 끝내는 방법을 모른다. 관객을 자극하기 위해 촬영하는 것과 같다. 영화에 너무 많은 중복 장면이 있으며 현빈과 박신혜의 연기력을 연상케 하며 현빈이 영화에서 겪었던 모든 고통에 대해 죄송하다 대시 청중은 네이버 해외 관객에게 많은 사람들이 영화에 대해 실망감을 표했고 송재중 작가의 다음 영화를 보길 원치 않았습니다. W-2 월드에서의 영화까지 송재중의 영화는 절대로 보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더 송재중은 야심찬 작가로 여겨진다. 그녀는 판타지와 실생활, W-2 월드, 개인과 실생활의 두 가지 평행 세계를 만들고 싶었지만 이 두 이야기에 대해 합리적인 결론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이야기를 믿게 만들었지만 관객의 경험을 농담으로 바꿨습니다. 대시 청중은 메이트에게 성가심을 남겼습니다. 알함브라 영화의 추억은 제작, 감독, 촬영 품질, 배우의 연기, 부부의 화학 반응 등으로 매우 완벽하다고 간주됩니다. 그러나 주된 대본 영화의 취약점입니다. 화를 내며 시간을 낭비하는 것에 불만을 가진 것은 충격적인 결말 이후 알함브라 팬들의 일반적인 느낌입니다. 처음부터 나쁜 영화만 있다면 모두가 짜증을 냈을 것입니다. 이 영화는 90분까지 좋았지만 결말은 너무 낭만적이었습니다. 영화가 마지막 에피소드를 방영한 후 시청자들은 영화의 팬페이지 또는 한국 팬 커뮤니티의 팬페이지에서 각자가 분개하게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불과 1에서 2일 전 누군가 알함브라를 보아야 하는지 묻는다면 그 대답은 반드시 보여야만 할 것이고 영화는 위대했습니다. 불행히도 하룻밤만 지나면 바람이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시청자의 관기에는 영화가 너무 일찍 버려지거나 마지막 에피소드를 볼 때까지 기다리려고 하기 때문에 행복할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영화의 결말이 불만족할 때 가장 밝은 집은 확실히 작가의 집입니다. 한국 영화는 송재중, 이 쓰던 영화의 끝을 뒤집어 놓았다. Memories of the Alhambra는 진우, 현빈과 함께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여 NPC 캐릭터, 바이러스 감염으로 컴퓨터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를 고치기 위해 끝냅니다. 그 후 그 자신은 열쇠의 열쇠 고침으로 인해 사라졌습니다. 몇 년 후 관객이 두 명의 주인공인 엠마, 박신혜와 진우, 진신의 통일에 대한 희망이 희박해지기를 바랐다. 즉시 두 사람의 상봉 부분.
청중은 엠마가 실제로 진우를 찾았는지조차 알지 못했거나 단순히 실수한 것인가? 이것은 열린 결말이지만 시청자가 주인공에 대한 관심, 좌절감 및 불의를 잃게 만듭니다. 글쎄, 영화는 어쨌든 끝났어. 어쨌든 그것은 새로운 주제의 영화이고 또한 관객에게 영화 중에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